안녕하십니까, 랩피디입니다. 이월 십육일 어, 보유 종목 실전투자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먼저 코스피 코스닥 보겠습니다. 코스피가 십육 포인트 올랐고요. 코스닥은 사 포인트 하락했습니다. 어, 확실히 코스피가 외국인 자본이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상승세를 이어가는 듯한 모습이고요. 어, 지금은 삼천이백 선 돌파 여부를 좀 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지금 삼천백오십 포인트 정도에서 좀 저항을 받는 것 같은데, 어, 확실히 지금 하락 추세에서는 조금 벗어나는 그런 느낌입니다. 네, 투자자가 외국인이 삼 일 연속 매수를 했죠. 그래서, 어, 삼 일 동안 한 일조 육천억 정도를 매수를 했고요. 괜찮아 보이네요. 그 다음은 기관이 계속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. 뭐 기관은 계속 이제 연기금 위주로 계속 매도가 나오기 때문에 꾸준히 그냥 매도를 하는 것 같고요. 연기금은, 어, 주가가 크게 하락했을 때 많이 주가 방어 차원에서 들어오고, 이렇게 주가가 올라버리니까 계속 나가는 그런, 어, 모양새네요. 차 돈 많이 벌었겠습니다, 연기금. 네, 아무튼 코스피 지수는 이렇고요. 코스닥은 네, 오늘 쌍매도가 나왔습니다. 외국인과 기관이 둘 다 매도를 했고요. 어, 크게 뭐 기관이 계속 들어오지 않고 얘도 마찬가지로, 어, 연기금이 계속 매도를 하는 모습. 일단은, 어, 별 움직임은 없습니다. 그래서 코스피와 마찬가지로 네, 하락 추세 이겨내고 지금 좀 올라가는 모양이고요. 이십일선 강하게 돌파한 이후에 좀 쉬어가는 듯한 모습이었습니다. 오늘은 이제 에이치엘비라고 해서 네, 그 시총, 시가총액 거의 이, 이 위였나요? 이 위였나 삼 위였나? 네, 그, 그 정도 되는 주식이었는데, 어, 허위 공시 사실이 드러나면서 좀 크게 내린 것 같습니다. 근데 아직까지는 뭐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, 근데 그렇게 큰 기대감으로 올랐던 종목들은, 어, 그런 기대감이 흔들릴 때 이렇게 주가가 많이 하락하거든요. 그래서 투자를 하실 때 항상 조심을 하시고요. 보통 바이오주들이 다 그렇습니다. 그래서 바이오 종목보다는 실적이 좋은 종목 위주로 좀 투자를 하시는 게 확실히 안전하고 마음이 편합니다. 어, 기술적으로 투자를 하실 때는, 어, 확실히 위험 부담이 있고요. High risk high return이라는 게 괜히 있는 소리가 아닙니다. 그래서 천천히 좀 보실 종목들은 네, 우량주 고르셔서 뭐 수급이 몰리는 그런 종목 고르셔서 하시면 될 것 같고, 어, 아니면 가치주 이런 거 잘 고르셔서 오랫동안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뭐 제가 보고 있는 한국정보인증, 뭐 두산, 삼성중공업, SCI평가정보, 한국항공우주, 한국전력 이렇게, 어, 보고 있는데요.
한국항공우주를 제외하고는, 어, 뭐 크게 오르진 않았죠. 한국정보인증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전에, 어, 요때부터 좀 봤습니다. 요때, 요때부터 좀 봤고, 어, 주가가 좀 많이 올랐었습니다. 근데, 어, 리뷰를 계속하고 있는 이유는 이런 패턴을 이어갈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리뷰를 계속 했던 거고요. 요쯤에서 이제 반등을 좀 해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는 더 많이 내린 그런 상황입니다. 어, 일단 뭐 한국정보인증부터 먼저 볼게요. 지금 얘는, 어, 잘 쌍바닥 잘 다지면서 뭐 지금 백이십일 선 받치는 척 하면서 좀 더 내렸는데 다시 한번 네, 지지선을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추가 상승 가능성이 좀 있고요. 오늘도 상승하다가, 어, 지수가 코스닥이 좀 내리면서 같이 내린 것 같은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투자자는 볼 게 없고 지금 뭐 기술적인 차트 분석만 좀 본다면, 어, 확실히 지지선을 다지고 있는 모습이고, 어, 이십일 선을 돌파를 한번 할 텐데 그때 좀 강하게 돌파를 하는지 아니면 서서히 올라태우는지 그걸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보안주가 좀 안 움직인 지 이제 시간이 좀 지나고 있는데 이 공인인증서가 이제 서서히 바뀌고 있습니다. 실제로, 어, 여러분들도 사용하셔서 아시겠지만 공동인증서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모바일 신분증도 착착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지금 카카오나 네이버는 정말 잘 나가는데 그 기업들과 협력하는 이 한국정보인증은 아직, 어, 크게 움직임이 없는 모습입니다. 근데 저는 다시 한번 슈팅을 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이 보안주라는 것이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. 지금 코로나십구가 완전히, 어, 사라지기까지는 시간이 꽤 걸릴 것으로 보이고, 그때까지는 이 비대면 시스템이 활성화될 될 것이며, 그 다음에 보안주가, 어, 필수적이기 때문에, 어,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뭐 좀 내렸지만 시간이 좀 보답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, 어, 이백사십일 선 기준으로 좀 내려가지만 않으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십일 선 잘 다지는지 확인만 좀 해주면 좋을 것 같네요. 그 다음 두산이고요. 두산도 마찬가지, 어, 추세는 아직 깨지 않고 있지만 백이십일 선 기준이죠. 근데 조금은 이제 두산중공업과 함께 지지부진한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. 제가 두산중공업 리뷰 때도 좀 설명을 했는데, 아, 두산중공업이 지금 디알씨씨 드래그얼롱 매각 준비를 하-, 어, 좀 받았습니다. 그래서 에프아이 지분이 이십 퍼센트인데, 어, 디알씨씨, 에프아이가 이제 디알씨씨 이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데, 두산 입장에서는 이천억으로 판단했지만 시장에서는 이제 육천억 정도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육천억과 이천억이 좀, 어, 차익이 메꿔야 되죠. 그래서 두산중공업 입장에서 현대중공업은 이제 이천억밖에 대주지 않을 것으로 보기 때문에 오늘 이제 두산중공업이 보존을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사천억 정도를, 어, 메꿔, 메꿔줘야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고, 어, 지금 재무가 좋지 않은 상황에서 이렇게 또 돈이 나갈 구멍이 생겨버리면, 어, 좀 좋지는 않습니다. 단기적으로. 그래서 저기 이제 협상을 진행할 텐데요. 그 협상이 잘 진행이 되고 두산 삼 조가 완전히 이제 좀 해결이 되었을 때 주가가 좀 움직일 것 같네요. 그래서 시간이 좀 더 필요해 보이고요. 어, 지금 확실히, 어, 두산그룹은, 어, 뭐라고 할까요? 어, 지금 고난을, 네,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위기만 좀 잘 넘긴다면, 네, 전화위복해서 이 수소그룹으로 좀 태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, 계속해서 꾸준히 좀 상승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일단은 지금은, 어, 기관 투자자가 또 오늘 매도했겠죠. 네, 계속해서 기관 투자자가 매도를 함-, 함으로써 주가가 눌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. 네, 두산도 시간이 좀 더 필요해 보이네요. 그 다음은 삼성중공업이고요. 삼성중공업은 오늘 칠십, 네, 칠십 원 정도 하락했고, 뭐 이십일선 좀 받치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. 어제 이제 수주 소식과 함께 좀 좋게 움직였는데요. 지금은 이제 하락을 좀 했고, 어, 뭐 이십일선 깨고 다시 한번 내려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 뭐 요런 과정은 시간이 계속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뭐 쌍바닥을 다지든지 아니면 이십일선 태우고 서서히 내리다가 반등을 하든지 뭐 그런 모양으로 갈 것입니다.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조선이 워낙 지금 잘 나가고 있기 때문에 해양이 좀 아쉬워서 그렇지 뭐 괜찮다고 봅니다. 그래서 해양이 개선되지 않았음에도 이렇게 슈팅 구간이 나왔다는 것은, 어, 이미 한번 삼성중공업을 올리기 위해서, 어, 작업을 좀 했다는 것이고요. 슈팅하고 나서 이렇게 쭉 내리고 슈팅하고 나서 또 내리고 이렇게, 어, 작업을 하고 있, 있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는 네, 이렇게, 어, 수렴 패턴을 가지고 있고요. 네, 칠천 원 선에서 네, 칠천 원 후반대로 진입을 좀 하다가 확실하게 뚫고 나가는 그런 구간이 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. 그래서 얘도 장기적으로 좀 접근을 해야 되는 주식인 것 같고, 월봉상으로도 지금 온 이월달은 양봉으로 마무리 좀 했죠. 그래서 계속해서 좋게 흘러갈 수 있을 것 같네요. 양봉 좀 잘, 그냥 애매하게 좀 마무리해도 다음 달에 좀 올라갔으면 좋겠는데, 일단 조금은 우려스러운 점은 공매도 잔고가 많다는 점입니다. 아직. 그래서 공매도 재개 오월달까지는 어떻게 될지, 어떻게 좀 올랐으면 좋겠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은, 아, 그 전에 오늘 투자자 한번 볼까요? 네, 여전히 또 기관과 외국인이 또 매도를 했고, 외국인이 좀 아쉽네요. 오 일 연속 들어오다가 또 매도를 했네요. 그 다음에 이제 SCI평가정보 육십 원 올랐고요. 오늘 중간에 잠깐 또 힘을 줬죠. 그래서 확실히 이 꼬리 달면서 자꾸 한 번씩 힘을 준다는 게 이 괜히 힘 주는 게 아닙니다, 이게. 그래서 조금, 네, 서서히 세력들이 움직일 만한 그런 모습이 보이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요 정도에서 잘 지키고 있는 것 같고, 이백사십일 선 아래에 있지만 지금 그래도, 어, 여러 번 이제 똑같은 자리를 디디면서 잘 받치고 있는 것 같고요. 어, 이렇게 힘을 한 번씩 준다는 거는 이십일선을 조만간 한번 뚫고 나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보안주, 한국정보인증도 마찬가지로 비슷한 모양 만들어 놨기 때문에 같이 좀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, 어, 한번 날 잡고 보안주가 다 같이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. 뭐 얘도 투자자 뭐 별로 볼 건 없고요. 외국인이 삼 일 연속 매수했지만 뭐 크게 많이 매수한 것도 아니고 일단 뭐 그렇게 보게, 보겠습니다. 그 다음은 한국정보인증, 아, 한국항공우주죠. 한국항공우주가 이제 똑같은 자리 계속, 어, 저항을 좀 받는 그런 모습이었는데, 확실히 이제 저항을 맞고 조금 이제 조정을 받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, 이전에도 뭐 그런 패턴 보이다가 다시 한번 올라갔기 때문에, 근데 그래도 너무 단기간에 급등했기 때문에 한 번은 꺾어주는 그런 자리가 좀 있어야 될 것 같긴 합니다. 삼 퍼센트 정도 내렸지만 이때까지 오른 거에 비해서 많이 뭐 내린 것도 아니고 적절한 조정이었다고 보고요. 어, 조금만 이제 찝찝한 것은 투자자가 이제 기관이 차익 실현을 해, 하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. 그래서 조금은 찝찝한데 그래도 외국인이 아직 붙어 있으니까 계속 보겠습니다. 얘는 뭐 워낙 장기적으로 접근해야 되는, 네, 종목이라 이제 뭐 시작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장기적 입장에서는 네, 괜찮다고 보고요. 어, 한국 항공우주, 우주산업이 컸으면 컸지 더 이상 줄어들 일이 없기 때문에 이제, 어, 뭐 미국 필두로 해서 네, 스페이스X 이런 게, 어, 점점 네, 우주 패권 그런 게 커질 거기 때문에 네, 경쟁이 커질 거기 때문에 이런 우주 기업들이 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아도 괜찮은 종목입니다. 그 다음은 한국전력이고요. 한국전력도 아, 쉽사리 반등을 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입니다. 일단 이평선이 겹치는 지점에서 좀 하락을 했고요. 어, 이렇게 뭐 반등 지점 다시 찾는 것 같고 뭐 이렇게 가는 게 거의 정석입니다. 네, 하락하는 종목들이 대부분 한번 고를 한번 깊게 줬다가 다시 한번 여러 번, 어, 수렴하는 패턴으로 이렇게 올라가는, 거의 정석으로 올라가는 거고요. 여기서 오르지 못하고 더 떨어진다면 이렇게 하락 추세로 계속 접어드는 겁니다. 근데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이미, 어, 내릴 만큼 좀 내려, 내렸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들고, 투자자가 기관이 계속 매도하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계속 하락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기관이 빨리 매수로 좀 붙어야 될 것 같은데, 투신과 연기금이 그냥 뭐 갖고 있는 거 다 팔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까지는 좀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어, 풍력 에너지도 그렇고 제가 두산중공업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아직까지는 네, 공격적인 투자긴 하지만 기대감이 있긴 하지만 확실히 사업이 가시화되기 위해서는 좀 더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. 그래서 어, 한국전력도 시간이 좀 더 필요해 보인다. 월봉 입장에서는 장기간 어, 투자가 필요하고 어, 아주 저점 위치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네, 오늘 뭐 여기까지 보고요. 증시가 어, 잘잘 버티면서 네, 꾸역꾸역 이어가네요. 저는 하락 추세 이어갈 줄 알았는데 또 하락 추세 이어가지 않고 반등을 좀 해서 어, 좋게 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관심 종목 지금 요런 여섯 종목은 아직 힘을 못 받고 있는데 지금 장이 어, 워낙 이제 반도체 관련 위주로 네, 애플카 뭐 이런 거, 테슬라 이런 거 위주로 좀 잘 올라가기 때문에 어, 소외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확실히 그런 종목들이 차익 실현을 좀 받을 때 이런 종목들이 좀 올랐으면 좋겠는데 최근에는 계속 가는 종목만 가는 그런 어, 좀 느낌이네요. 그래서 한국항공우주를 제외하고는 아직 많이 못 올랐는데 한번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종목들은 어, 네, 자리 한번 잘 만들고 한번 슈팅을 줄 것 같은 그런 자리를 어, 지금 만들고 있기 때문에 한번 계속 보겠습니다. 네, 이 이외에도 제가 또 어, 저평가된 종목, 뭐 야스 이런 거, 그 다음에 뭐 시스템 반도체도 분석을 하고 있으니까 좀 시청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